4번님, 여자친구가 루푸스를 앓고 있다고 하는데 루푸스가 얼마나 심각한 병인가요? 그리고 뭘 조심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제가 그 루푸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다 보면은 이렇게 여자친구분이나 뭐 남자친구분 또는 배우자분의, 그러니까 결혼 전에 분들이 굉장히 질문을 사실 많이 주세요.
네.
그러니까 걱정이 되는 거죠, 루푸스.
맞습니다.
근데 루푸스라는 병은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5년, 10년 너무 오래 지속되면 위험하다는 거예요.
네.
초반에는 오히려 류마티스 관절염보다 가벼운 경우도 많아요. 예, 그리고 초반에 치료했을 때 아까 제가 오늘 치료 사례 말씀드렸죠?
그렇군요. 네.
7개월 정도 만에 루푸스 항체가 음성이 되는 거예요. 57 정도 나오던 분이 0으로 된다는 거예요. 루푸스는 그래서 조금만 신경 쓰고 관리하면은 빨리 좋아지는 병입니다. 다만 장기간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면서 너무 약물에만 의지하면서 병을 그대로 몸 안에 가지고 가면은 5년 생존율, 10년 생존율에 영향을 받는 마지막이 무서운 병이 루푸스다. 네, 그래서 초반, 중반은 그래도 무섭지 않다.
그렇군요.
그때 잘 관리하면 나을 수 있으니까 저분도 그 친구분 질문 주셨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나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정보나 방법들을 강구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